안녕하세요, 사고치다입니다. 이번 영상은요, 교육에 대한 이슈, 내용들을 함께 읽어보는 교육 뉴스를 읽다 시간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평소에 관심이 많았던 수능 영어 절대평가에 대한 기사가 있길래 좀 찾아봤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시작합니다. 자, 한눈에 보기 편이고요. 바쁘신 분들은 여기만 보고 끄시면 됩니다. 자, 영어 마스터한 학생들이 다른 공부할 시간을 더 주는 셈이다. 바로 영어 절대평가를 이야기합니다. 그리고 나서 기사는요, 사교육 절감이 없고 지역 격차만 더 키웠다라는 내용이고요. 이 기사는 강민정 열린민주당 의원실이 교육부로부터 받고 만든 기사라고 합니다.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자, 내용은요, 열일곱 개의 시도간 격차가 도입 전에는 사 점 삼 퍼센트였는데 도입 후에는 육 점 팔 퍼센트로 격차가 커졌다라는 거고, 고등학생 일 인당 사교육 지출액이 이천십칠 년도 이십팔만 사천 원에서 이천십구 년도 삼십육만 오천 원으로 증가했다. 그리고 지역 간의 격차가 발생되는데 수능 영어를 절대평가했더니 수학 나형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칠 년도에 최대와 최소가 삼 점 이 퍼센트였는데 이천이십 년도에는 사 점 오 퍼센트로 벌어졌다라는 얘기고요. 그리고 수학 가형 같은 경우에는 영어 절대평가 도입 전에는 전국이 대체로 비슷했으나 도입 후에는 예, 육 퍼센트로 격차가 커졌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자, 기사 세부 내용 같이 읽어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요, 지역 격차라는 이야기고요. 자세한 이야기는 절대평가로 인해서 사교육 절감은 없었고 지역 격차가 오히려 더 커졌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자, 서울의 영어 일 등급 비율을 보시면요, 이천십칠 년도에는 오 점 구 퍼센트였는데 이천이십 년도 예, 절대평가 이후겠죠. 구 점 사 퍼센트로 서울은 삼 점 오 퍼센트 상승이 했는데, 충북 같은 경우에는 예, 같은 기간 이천십칠 년도, 이천이십 년도에서 영 점 구 퍼센트 상승에 그쳤다라는 내용이고요. 또 하나는 영어 일 등급 열일곱 개 시도간 격차를 봤는데 이천십칠 년도에는 사 점 삼 퍼센트, 이천이십 년도에는 육 점 팔 퍼센트로 격차가 커졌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자, 그리고 고등학교 일 인당 사교육비는요, 이천십칠 년도에 이십팔만 사천 원, 이천십구 년도에는 삼십육만 오천 원으로 격차가 커졌다라는 얘기고, 이천이십일 년 수능에서는요, 영어 일 등급이 무려 십이 점 칠 퍼센트를 받았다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변별력이 떨어졌다는 지적이 있다라는 기사의 내용입니다.
자, 두 번째는요, 국어와 수학 영역에도 파급 효과를 미쳤다라는 내용이고요. 좀 자세하게 보시면 영어를 마스터한 상위권이 오히려 다른 공부할 시간이 더 많아졌다라는 내용입니다. 자, 국어 영역을 보시면요, 영어 절대평가 도입 전에는요, 이 점 팔 퍼센트의 격차가 있었는데 이천이십 년도 도입 후에는 삼 점 팔 퍼센트로 격차가 커지는 셈이 되었고요. 그리고 수학 영역, 수학 나형은요, 문과생들이죠. 이천십칠 년도에는 삼 점 이 퍼센트였는데 이천이십 년도에는 사 점 오 퍼센트로 격차가 커졌고, 특히 전국 일 등이 기존에는 서울과 제주 등 좀 다채롭게 나왔었는데 이천십팔 년도 이후 영어 절대평가 도입 이후부터는요, 모두 서울에서 전국 일 등이 나왔다고 합니다. 자, 수학 영역, 수학 가형은요, 이과생들이 보는 시험인데 절대평가 도입 전에는요, 상대적으로 전국이 비슷했는데 영어 절대평가 도입 후에는 격차가 육 퍼센트로 벌어졌다고 합니다. 자, 오늘의 영상을 정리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요, 수능 영어 절대평가의 결과가 다소 부정적으로 나온다는 기사를 같이 읽어봤습니다. 그리고 그 내용은 사교육 절감은 없고 지역 격차는 오히려 커졌고 상위권이 다른 공부할 시간을 더 줬다라는 내용입니다. 결국 조기 선행학습을 통해서 마스터한 학생들이 안정화되었다라는 글자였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지금 이 기사는요, 영어 절대평가에 대한 중간 피드백이라고 생각합니다. 피드백은요, 결과가 아닌 과정이었으면 좋겠고, 이 피드백을 통해서 더욱 개선, 발전하는 수능 시험이 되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른 곳에 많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